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법의 유형과 특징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법을 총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었고요. 그 각각의 법들을 어떤 것으로 사용이 되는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법의 유형과 특징은 어, 조금 중요한 게요. 한 번에 이해를 하셔야 나중에 피, 그 힘들지가 않습니다. 한 번에 이해를 하시고 그 내용을 가지고 바로 다음 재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법의 분류부터 알아볼까요? 우리의 생활을 규율하는 법은 크게 개인과 국가 또는 개인과 기관 간의 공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그, 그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공법이라는 것이 있죠. 근데 공법은 개인과 국가 또 개인과 국가 기관 간의 그러한 공적인 생활관계, 그것을 규율하는 것이 바로 공법. 오케이. 그리고 개인과 개인 간의 사적인, 자, 여기서 공법의 키워드는요, 공적입니다. 공적. 그러면 사법에 대한 내용을 알아볼까요? 사법은 개인과 개인 간의 사적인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것이 바로 사법이구나. 그래서 사법에서의 키워드도 사적, 공적, 사적. 그리고 이 사이에 중간적인 성격을 띠는 사회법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사회법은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사회법의 배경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공법과 사법부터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공법에 대한 내용을 조금 보시죠. 공법은요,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을 수가, 어머야. 자, 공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총 네 가지의 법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국민이 선거에서 투표를 하거나 세금을 내는 것 등과 같이 개인과 국가 또는 국가 기관 사이의 공적인 생활관계는 우리가 공법의 적용을 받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공법에는요, 국민의 권리와 아니, 어, 국민의 권리와 의무 및 국가의 통치 구조를 정해놓은 헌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이게 총 세 가지로 나뉘어지네요. 공법에는 국민의 권리, 의무, 그리고 국가의 통치 구조를 정해놓은 헌법이라는 것이 있고, 행정의 조직과 작용 및 구제에 관한 행정법, 그리고 범죄의 종류와 형벌의 정도를 정해놓은 형법 등이 있습니다. 헌법과 형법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럼 각각 특징이 있었죠. 키워드로 정리해볼까요? 헌법이라는 것은 그 국민의 권리, 국민의 권리, 그리고 의무, 국가의 통치 구조, 요런 것을 우리가 헌법, 헌법에다가 다 명시를 해 두어서 구, 그 국가 최고의 법인 헌법으로 보장을 하고 있다라고 헌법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앞에서도. 그죠? 그게 바로 어, 헌법이 이런 것이었구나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행, 그리고 행정법이라는 것은 행정의 조직, 행정의 조직 또는 행정의 작용, 그리고 구제에 관한 행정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형법은 가장 중요한 게요, 범죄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범죄의 종류와 형벌의 정도를 정해놓은 그 형법 등이 있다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우리 사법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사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사법은 어떤 걸로 나눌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자, 사법이라는 것은 일단 우리가 개인과 개인 간의 사적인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것이 바로 사법이다라고 했죠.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 주고받거나 결혼을 하여 가족을 이루는 것 등과 같이 개인과 개인, 개인과 개인 사이의 생활관계는 우리가 사법에 적용을 받는다고 했어요. 사법에는요, 재산관계와 가족관계를 규율하는 민법이 있습니다. 자, 민법의 키워드는 그러면 재산관계, 가족관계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사법에는 민법이 있고 또 그렇죠. 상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상법의 특징은요, 상인과 기업의 경제생활 관계를 규율한 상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상인과 기업, 이 둘의 경제생활을 관계하는 그런 것을 규정을 해놓은 것이 우리가 상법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민법과 상법, 그리고 헌법, 행정법, 그 다음에 형법, 이런 것을 여러분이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사회법의 등장 배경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우리가 이 사회법에 대한 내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사회법 배경이 굉장히 중요하다. 사회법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지금은 현대사회이지만 근대사회에서는 배경이 근대사회가 되었네요. 근대사회에서는 산업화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아시겠나요? 산업화라는 것이 근대사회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 개인이 경제생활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이 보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경제생활이 굉장히 자유로워졌다. 그런 것이 일단은 그 문제의 시, 시초가 됩니다. 자, 그러면서 빈부격차, 노사갈등, 또 어떤 데서는요, 우리 그 환경오염도 일어났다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이러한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게 된다. 자, 그러면서 아, 그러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야겠구나 하면서 우리는 이 사법의 영역에 국가가 개입을 합니다. 자, 왜 사회법이 공법과 사, 공법과, 공법과 사법의 중간성을 띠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사법의 영역에, 일단 이 영역, 영역은 사법입니다. 요 영역, 이 영역에 국가라는 것이 개입을 합니다. 국가가 개입을 해서 사회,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사회법이 등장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사회법의 특징은요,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보호, 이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궁극적인 목표가 되는 거예요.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는 것이 이 사회법의 목표이구나. 자, 그러면서 사회법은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떻게 나뉘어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의 사회법은 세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면서 노동법, 노사 갈등이 일어났었다고 했죠. 경제법, 그리고 사회보장법. 자, 이쯤 되면요, 한번 확인은 해봐야겠습니다. 우리 공법이 뭐였죠? 그렇죠. 개인과 국가 또는 개인과 국가 기관과의 관계를 규율하기 위해 만든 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공법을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헌법, 헌법, 행정법, 형법으로 나눌 수가 있었으면서 다음은 그렇죠. 개인과 개인 사이의 관계를 규율하기 위해 만든 법인 사, 사법. 사법이라는 게 나타났는데 사법에는 민법과 상법이 있었다. 다음에 볼 것은 사회법. 사회법은 그렇죠. 근대 사회에서 우리 개인의 자유를 보장을 해주다 보니까 산업화가 일어날 때 개인의 자유를 보장을 해주다가 어, 실업이나 빈부격차, 노사 갈등 같은 것이 발달을 하게 되면서 이 사회 문제가 굉장히 발생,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됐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이 사법의 울타리 안에서 국가가 기, 개입을 하여서 누구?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위한 사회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중, 종류가 노동법, 경제법, 사회보장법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노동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노동법은 근로조건과 임금 등 근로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문제를 해결하면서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법은요, 키워드가 근로조건 또는 임금, 근로조건과 임금 등 근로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문제를 해결하면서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합니다. 다음 경제법은요, 공정하고 자유로운 경쟁을 촉진함으로써 창의적인 기업 활동을 돕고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하며 국민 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공정하고 자유로운 경제가 키워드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소비자의 권익을 보호합니다. 자, 그러면서 국민 경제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와, 도와줍니다. 자, 마지막 사회보장법이라는 것은요, 빈곤, 실업, 질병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모든 국민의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기 위해 여러 가지 사회보장제도의 내용을 규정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든 국민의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 인간다운 생활을 우리가 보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회 제도, 사회 보장 제도의 내용을 규정하는 그 법이 바로 사회보장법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번 시간에서는요, 총, 어, 세 가지의 크 거대한 법들을 또 각각의, 각각으로 나누, 나누게 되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 저희가 지금 배운 것에는 공법, 사법, 사회법이 있었고, 공법에는 헌법, 행정법, 형법, 사법에는 민법과 상법, 사회법에는 노동법, 경제법, 사회보장법 요런 거를 배웠는데, 이제 노동법에 관한 내용을 조금씩 더 보고 경제법에 대한 내용, 그리고 사회보장법에 대한 내용을 조금씩 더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요 세 가지 내용을 조금만 더 집중해서 보도록 합시다. 자, 노동법에서 우리가 근로기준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단은 사회법 중에서 노동법, 경제법, 사회보장법 이렇게 있었죠. 이것의 각각의 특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근로기준법, 노동법에서의 근로기준법을 볼게요. 자, 근로기준법은요, 근로자의 기본적인 생활의 보장과 향상, 균형 있는 국민 경제의 발전을 위해서 최저 근로조건 명시 일 일 팔 시간, 주 사십 시간을 초과할 수 없고 일주일에 평균 일 회 이상의 유급 휴일을 준다. 그러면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도 있고요. 노동조합, 노동관계조정법 이렇게 있는데 이것은 노동관계를 공정하게 조정을 해서 노동쟁의 예방 및 해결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마지막은 최저임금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최저임금법은요, 국가가 노사 간의 임금 결정 과정에 개입을 해서 임금의 최저 수준을 결정하는 제도입니다. 자, 그래서 노동법에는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근로기준법, 노동조합, 노동관계조정법, 최저임금법 요 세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경제법 보겠습니다. 자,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이름이 참 길죠. 네. 자, 이것은요, 시장 지배적 지위 남용이나 과대한 경제력 집중, 불공정한 거래 행위 등을 규제하는 그러한 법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소비자 기본법이라는 것이 있죠. 소비자 기본법은요, 소비자의 팔 대 권리를 선언하며 권리 침해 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른 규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회보장법입니다. 사회보장법에는 기-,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생활이 어려운 자에게 필요한 급여를 행하여 이들의 최저 생활을 보장하고 자활을 조성해주는 것을 목적으로 제정된 법률이라고 합니다. 의미에 딱 맞죠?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누리기 위한 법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긴급복지지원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 긴급복지지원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갑자기 생계를 생계를 유지하기 곤란해졌을 때 일 개월간 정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가 되겠습니다. 긴급, 긴급적이라는 것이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쉬운 힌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끝냈습니다. 우리 국민이 이제 국민이라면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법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 꿀단지 꿀팁들 그 내용을 알아보면서 우리 오늘 했던 중, 오늘 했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들은 어떤 것이었는지, 기억해야 할 내용은 어떤 것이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꿀단지 힌트를 좀 알아보면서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표를 생각해 주시면 좋다고 했어요. 개인과 국가, 개인과 국가 기관의 그 규율하는 것을 공법이라고 하고요. 공적인 생활관계를 규율한다 해서 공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었고, 개인과 개인의 사적인 생활관계를 규율하는 것은 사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법이라는 것은 이 공법과 사법의 중간 정도 역할을 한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은 이 사회법이 발달 과정입니다. 그리고 사회법의 등장 배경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근대 사회에서는 산업화가 진행이 되면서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해주는 과정에서 빈부격차, 노사 갈등 등이 생깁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법의 영역에 국가가 개입을 하게 되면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사회적, 경제적 약자를 보호한다라는 것이 사회법의 궁극적인 목적이었습니다. 자, 공법에는요, 헌법, 행정법, 그리고 형법이라는 것이 있었는데요. 헌법이라는 것은 국, 국민의 권리와 의미를 국가의 통치 구조를 자, 다 명시해 놓은 법이고요. 행정법이라는 것은 행비, 행정의 조직과 작용과 구체적인 그러한 것들을 어, 명시해 놓은 것이고, 형법은 범죄에 관련된 법률들을 명시해 놓은 것입니다. 사법에는요, 민법과 상법이 있었습니다. 민법은 자산관계나 가족관계, 상법은 그렇죠, 상인이나 기업관계에서 생겨나는 법이었고요. 사회법은 노동법, 경제법, 사회보장법이 있었습니다. 노동법은 뭐 근로조건이나 임금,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경제법은 소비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사회보장법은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게 보장해주는 것이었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 사회법의 좀 더 구체적인 내용, 이런 것들도 알아보시면 좋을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오늘도 네, 이렇게 내용 정리, 정리를 하시느라 다들 너무 수고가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재판의 과정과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